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 가장 기본적인 문법 내용 하나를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제목은요, 문장의, 어, 문장의 오형식이다. 다섯 가지 형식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문장의 오형식인데요. 그러면 다섯 가지니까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 있다. 이렇게 알 수가 있잖아. 그렇죠? 일 형식은 어떤 패턴이냐 하면 주어 하나에 동사가 하나만 있어도 문장이 성립이 되는 패턴입니다. 예를 들어서 태양은 빛난다, 파도가 부서진다 하는 말 있잖아요. 이런 것이 일 형식 구조가 됩니다. 주어 하나에 동사 하나로 되어지는 이러한 가장 심플한 문장이 일 형식입니다. 뭐라고요? 태양은 빛난다. 태양은 은자가 빠졌네요. 주어니까 태양은 태양이 빛난다. 또 파도가 파도가 부서진다. 이런 말들 있잖아요. 이런 게 어, 아기가 뭐 잠을 잔다, 잠잔다 하는 말. 이렇게 동사 하나만 가지고도 심플하게 문장이 성립되는 패턴이 되겠습니다. 이게 일 형식이거든요. 영어 문장 예문은 그냥 간단하게 The sun, 태양이 shines, shine이라는 말 알죠? The sun, 태양이 shine이라는 말은 빛나는 거니까 삼인칭 단수 표시 shines로 해서 이렇게 마침표 찍을 수가 있겠네요. 이건 일 형식입니다. 간단하죠. 이 형식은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는데 이 동사 하나로만 어, 말이 문장이 성립이 안 되고 보충어가 필요합니다. 보충어 줄여서 보어라고 하는데 이 보어는 주어에 대한 보어입니다. 그래서 주어 보어 또는 주격 보어라고 하는데 가장 대표적인 동사가 비동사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she, 그 여자는 뭐이다, she's American, American 하면은요, 그녀는 미국인이다 했잖아요. 비동사가 혼자서 그냥 마침표 찍기에는 안 되겠죠. 그녀가 미국인, 미국인이 그녀. 이 문장 안에서 그녀와 미국인은 동격입니다. 그래서 주격 보어라고 이름을 붙이고 있죠. 이런 것이 이제 이 형식 구조가 됩니다. 주어, 동사, 보어 패턴.
즉 America는 그 여자에 대한 보충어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고요. 삼형식은 이형식하고 모양이 비슷합니다. 주어 동사가 있는데 보어라고 하지 않고 목적어라고 합니다. 동작의 대상이 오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문장이 I love you입니다. I love you 보면은요. 내가 love라고 하는 사랑을 하는데 사랑을 받는 대상은 you한테로 가죠. 위에하고는 좀 다릅니다. 나하고 you는 상관이 없지요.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대상, love의 대상, 즉 목적어가 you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을 삼형식이라고 합니다. 이해가 되죠? 그러면 사형식은 뭐냐? 주어가 있는데 동사가 조금 특이한 동사입니다. 수여 동사라고 하는데요. 수여 동사는 쉽게 말해서 주다 동사입니다. 어떤 형태로든 주는 겁니다. 주는 종류는요, 그냥 주는 것도 있고 또 만들어주고 보여주고 사, 구입해가 주는 거 있고요. 읽어주고 또 뭐 어쨌든 먹여주고 많잖아요. 여러 가지 형태의 주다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어가 있으면 동사, 어, 수여 동사가 나오고 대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누구에게, 누구에게라고 하는 주로 사람입니다. 물론 개나 동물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 다음 뭐가 오냐면 뭐 무엇을 하는 어, 목적어 또 나오게 되거든요. 목적어가 두 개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앞에 있는 목적어를 간접 목적어, 뒤에를 직접 목적어로 합니다. 보통 학생들이 외울 때 간목, 직목 이렇게 외우죠. 그러면 이것을 기억하면 됩니다. 자, 주어를 나를 잡았을 때 나는 누구에게 무엇을 어떤 형태로 가면 준다라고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사형식 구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예문을 보면 I, I 하지 말고 자, 지워서 보겠습니다. 사형식. 아버지가요, father이, father이요, gave, 나한테, 나한테 주었어요. 아버지가 주어가 나왔죠? 동사가 나왔고 목적 하나 나왔습니다. 무엇을 주었을까요? 아버지가 나에게 주었다. 무엇을 하는 말은 여기에 옵니다. 뭐, 무엇을. 목적어 또 오지요? 어, 책을 하나 주었네요. 예. 그러면 Father gave me a book 했을 때 요걸 갖다가 간접 목적어라고 하고 이걸 직접 목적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다죠? 주었다.
즉 give의 과거입니다. 아버지가 나한테 책 한 권 줬어요. Father gave me a book. 이것이 사형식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단, 아, 단어가 아니고 문장 하나만 기억을 하셔도 충분하니까 그 개념을 잘 파악을 해 놓으시고, 오형식은요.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는데 동사의 목적어가 오고요. 그 목적어에 대한 보어가 옵니다. 그래서 목적 보어라고 하지요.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여기에 보어는 주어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뭐하고 관련이 있다고요? 목적어하고 관련이 있는. 예를 들어서 봐야 되겠죠. 당연히. 자, 오형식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합니다. 다음에 문장의 형식을 조금 더 길게 예문들을 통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간단하게 이야기합니다. 자, 내가 지금 기분이 뚱하게 지금 나빠 있어요. 뭔가 모르게 기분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이 삐죽하게 되어 있죠. 이래 있는 나를 갖다가 누군가가 기분 좋게 만들었습니다. 누가 만들었을까요? 엄마가 세상 제일 좋지요. Mother, 엄마가 made. 어? 엄마가 만들었다. 뭘 만들었지? 뭘 만들었을까요? 쿠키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 나를 만들었습니다. 어, 엄마가 나를 만든 거 맞지? 뱃속에서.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엄마가 나를 만들어서 happy, 행복한 상태로 만들었다. 이거거든요. Happy한 사람이 바로 나입니다. 보어는 보어인데 누구에 대한 보어? 목적어에 대한 보어이죠. 그래서 목적 보어라고 합니다. 엄마가 만들었어요. 나를 행복한 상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런 구조를 오형식이라고 합니다. 이해가 되죠? 그래서 문장의 가장 기본적인 형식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형식에서 태양은 빛난다. The sun, 태양은 shines. 태양이 빛난다라는 말로서 끝낼 수가 있고, 이 형식에서는요, she is 어, 한국인이다. 저 사람, 저 여자 한국 사람인데 일본 사람이 아니고 she's Korean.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not Chinese. 중국 사람 아니야. 중국 사람이 아니고 한국인이야. She is Korean. 여기서 she하고 Korean은 동격이지요. 세 번째, I love you만 기억을 하라고 했습니다. I love you만 알면은 어, 삼형식은 다 이해가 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은 당신 을이지요. 그래서 우리말로 보통 을을이 따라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사형식은 주다 동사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Father 주었네요. 나에게 어, 약간의 돈을 줬습니다. 돈이 좋지요. 세상에 돈이 최고 좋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을 줬습니다. 아버지가 주었는데 나에게가 되고 첫째 목적어 돈을이 되지요. 그래서 앞에 에게는 간접 목적어, 뒤에를 직접 목적어라고 합니다. 오형식은 오형식은 기분 나빠 있는 나를 엄마가 만들었습니다. Me, 나를 만들어 버렸네요. 나를 어떤 상태로 만들었을까요? Happy. 어, 경우에 따라서는 기분 나쁘게, 슬프게 만드는 사람도 있죠. 예를 들어서 내 원수 같은 어, sister가 한 명 있었는 거야. Sister하고 잘 지내야 되겠죠. Sister는 made me 어, 열받게 만드는 거죠. Angry, 화난 상태로만, 예를 들어 기분 나쁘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지만 엄마는, 엄마는 나를 갖다가 happy한 상태로 만든다. 이런 이야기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이걸 갖다가 오형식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아주 기초적인 문장의 오형식, 다음에는 좀 더 길게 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꼭 외우고 기억을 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